가을바람이 불면 낙엽들은 저마다의 춤을 춘다. 발밑을 스치며 바스락거리는 소리는 마음을 조용히 흔들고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ip사귀는 떠나가는 계절의 아름다움을 속삭인다. 바람 속에서 느껴지는 소소한 순간마저 가을은 특별하게 만든다. 가끔은 세상의 소리에서 멀어지는 게 필요하다. 사람들의 말과 끝없는 알림을 잠시 끄고 조용히 나 자신과 마주 앉는 시간. 처음엔 적막이 어색하지만 곧 마음 깊은 곳에서 잔잔한 평화가 피어난다. 그때 비로소 들린다. 내가 진짜로 바라는 것, 그리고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것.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움이 아니라 나를 회복시키는 선물이 될 때 비로소 세상과 다시 부드럽게 연결된다. 모든 소리가 잠든 밤 조용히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어둠 속에서도 별빛은 묵묵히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친 하루를 버텨내는 동안에도 세상은 늘 우리를 위해 작은 빛을 남겨두고 있지요. 그 빛을 바라보며 마음을 잠시 내려놓아 보세요. 오늘의 무거움은 사라지고 내일은 조금 더 가벼운 발걸음으로 시작할 수 있을 테니까요. 지친 마음을 안고 서 있을 때 누군가 건네는 단순한 한마디, 괜찮아. 그 짧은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말하는 사람보다 듣는 내가 먼저 느낀다. 무거웠던 어깨가 살짝 풀리고 깊이 잠겨있던 숨이 돌아온다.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빠르지만 그 한마디 덕분에 나는 다시 걸음을 뗄 용기를 얻는다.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니 오늘도 나는 누군가에게 조용히 속삭인다. 괜찮아. 실패의 흔적이 마음에 깊이 새겨져도 작은 희망은 그 틈 사이로 스며든다. 넘어진 자리에서 피어나는 한 줄기 빛, 그것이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된다. 완벽하지 않아도 멈추지 않아도 희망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었다. 세상은 늘 빨리 달리라 재촉하지만 나는 나만의 속도로 길을 걷는다. 바람과 햇살을 느끼며 발끝에 닿는 흙의 감촉을 즐기며 속도를 늦춘 만큼 마음은 더 깊게 세상을 담는다. 느림 속에서 찾은 나만의 리듬이 삶을 더 온전히 느끼게 한다. 우연히 마주친 그 순간 시간이 잠시 멈춘 듯 했다.
익숙한 얼굴, 조금은 달라진 표정, 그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옛날의 온기. 서로의 안부를 묻는 짧은 대화 속에서 수많은 기억들이 불쑥불쑥 고개를 들었다. 함께 웃던 순간, 어린 날의 고민, 그리고 아무 말 없이도 통하던 마음. 이상하게도 긴 세월이 흘렀는데 그 사람 앞에서는 다시 그 시절의 내가 된다. 시간이 우리를 멀리 데려갔지만 다시 웃을 수 있는 이 순간이 고맙다. 지나온 길을 돌아볼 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미소 짓는다. 어쩌면 그때는 힘들고 어둡던 순간도 지금의 나를 만든 조각이었음을 알기 때문이다. 흘러간 시간 속에서 허물고 다시 세운 나의 발자국, 그 모든 흔적 위로 내려앉는 평온한 미소가 삶의 깊이를 조용히 가르쳐준다. 지나온 길을 돌아볼 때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미소 짓는다. 어쩌면 그때는 힘들고 어둡던 순간도 지금의 나를 만든 조각이었음을 알기 때문이다. 흘러간 시간 속에서 허물고 다시 세운 나의 발자국, 그 모든 흔적 위로 내려앉는 평온한 미소가 삶의 깊이를 조용히 가르쳐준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우리는 말이 필요 없는 시간을 사랑한다. 서로의 숨결, 커피향, 창밖 바람소리만으로도 충분하다. 침묵 속에서 웃음이 피어나고 손끝이 서로를 찾는다. 말이 없어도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느낀다. 편안함이란 결국 함께 있어도 혼자가 아닌 순간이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우리는 말이 필요 없는 시간을 사랑한다. 서로의 숨결, 커피향, 창밖 빗방울 소리만으로도 충분하다. 침묵 속에서 웃음이 피어나고 손끝이 서로를 찾는다. 말이 없어도 우리는 여전히 서로를 느낀다. 편안함이란 결국 함께 있어도 혼자가 아닌 순간이다. 반려동물의 눈빛은 말보다 깊다. 한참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서로를 이해한다. 꼬리 살짝 흔드는 소리, 부드러운 숨결, 손끝에 스며드는 체온 속에서 서로의 마음이 조용히 맞닿는다. 말이 없어도 충분한 따뜻한 교감이다. 비가 지난 자리에는 늘 투명한 빛이 남습니다. 젖은 창문에 맺힌 작은 물방울이 햇살을 만나 반짝일 때 우리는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해졌음을 느낍니다. 비바람이 아무리 거세도 끝내 무지개가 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언젠가는 환하게 빛날 순간을 맞이하겠지요. 오늘의 맑음은 어제의 비가 남긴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가을바람이 불어오면 나무들은 조용히 손을 놓는다. 낙엽들은 그 자유를 기다렸다는 듯 하늘 위에서 천천히 춤을 춘다. 그 춤은 이별 같고 또 다른 시작 같다. 잠시 머물다 흩어지는 순간 속에 계절의 모든 아름다움이 담겨 있다. 발끝에 닿는 낙엽 하나에도 바람의 이야기가 실려 있다. 스쳐가는 것들 속에서 나는 오늘도 조용히 안녕을 배운다. 저녁 바람이 얼굴을 스칠 때 하루의 무게가 살며시 가벼워집니다. 길가에 핀 작은 꽃도 흔들리는 나무도 모두가 오늘을 위로하는 듯합니다. 잘하지 않아도 괜찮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린 이미 충분히 잘해내고 있으니까요. 바람이 속삭이듯 오늘도 당신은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나면 때때로 세상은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 하지만 바람 사이로 스며드는 작은 햇살 하나가 조용히 내 마음을 두드린다. 실패의 흔적 속에서도 작은 희망은 틈새를 비집고 올라온다. 그 빛을 따라 한 걸음씩 내딛다 보면 언젠가는 다시 날아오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긴다. 실패는 끝이 아니고 희망은 언제나 가장 예상치 못한 순간에 피어난다. 비가 멈추고 나면 세상은 잠시 말을 잃는다. 젖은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흙냄새가 조용히 공기를 채운다. 소란스러웠던 마음도 빗방울처럼 하나둘 가라앉는다. 하늘은 여전히 흐리지만 그 안엔 이상할 만큼의 평화가 있다. 모든 것이 씻겨 내려간 듯 맑아진 이 순간 나는 다시 처음처럼 숨을 고른다. 비는 멈췄지만 그 여운은 내 안에 잔잔히 머물러 있다. 우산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음악 같지요. 차분히 걸음을 옮기다 보면 내 마음도 어느새 그 리듬에 맞추어 고요해집니다. 오늘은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빗소리가 발걸음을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비가 그친 뒤의 세상은 언제나 새롭습니다. 젖은 나뭇잎은 더 짙은 초록으로 빛나고 땅은 마치 긴 숨을 내쉰 듯 고요합니다. 잠시 동안 쏟아진 빗방울은 우리에게 멈춤을 가르쳐주고 그 자리에 남은 반짝임은 희망이 다시 피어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하루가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비온 뒤 맑게 갠 하늘처럼 우리 마음도 다시 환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비는 모든 것을 적시면서도 조용히 세상을 감싸 안습니다.
오늘 마음이 무겁다면 빗소리에 기대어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세상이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내 마음도 어느새 가벼워질 거예요. 창밖에 비가 내리면 세상이 잠시 멈춘 듯 고요해집니다. 우산을 두드리는 빗방울 소리는 마치 마음을 두드리는 위로 같지요. 쓸쓸한 마음도 지친 하루도 빗소리에 실려 흘러가 버립니다. 그리고 남는 건 한결 가벼워진 나와 다시 시작할 용기입니다. 창밖을 두드리는 빗소리는 세상의 소음을 잠시 지워줍니다. 빗줄기 사이로 번지는 향기는 마음 한구석의 답답함까지 씻어내주는 듯 하지요. 오늘 하루 비와 함께 고요히 숨 고르며 나를 다독여보는 건 어떨까요? 빗방울이 창가를 두드릴 때 마음속의 소란도 함께 잦아듭니다. 오늘 해야 할 걱정도 내일을 향한 조급함도 빗소리에 녹아 흘러가 버리면 좋겠습니다. 잠시 멈추어 앉아 빗소리만 들어보세요. 그 안에 담긴 고요함이 마음을 감싸줄 거예요. 끝없이 달려온 하루가 벅차게 느껴질 때 잠시 멈춰서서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구름은 늘 흐르지만 그 속에는 언제나 맑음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흐릿해 보여도 잠시 숨을 고르면 다시 밝은 빛을 만날 수 있지요. 오늘의 고단함은 내일을 빛내는 쉼표일 뿐입니다. 하루를 버텨낸 몸은 무겁고 마음은 저릿하게 지쳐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잠시 눈을 감고 따뜻한 숨결처럼 스며드는 고요에 기대어 보세요. 그 순간 무거움은 천천히 녹아내리고 지친 마음은 마치 온수에 잠긴 듯 풀려갑니다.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달리지만 당신은 지금 충분히 쉬어도 괜찮습니다. 오늘의 휴식이 내일의 힘이 될 테니까요. 아이의 웃음은 세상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게 한다. 작은 입술 사이로 터져나오는 소리는 마음의 먼지를 씻어내고 희미하게 접힌 어깨를 펴게 한다. 그 한순간 세상은 더 부드럽고 내 마음은 더 따뜻해진다. 웃음 한 줄기에 스며드는 평화가 바로 치유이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막막할 때도 있지요. 그럴 때 중요한 건 완벽한 계획이 아닙니다.
단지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입니다. 작은 한 걸음이 모이면 길이 되고 하루하루가 쌓이면 어느새 먼 곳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지치겠지만 그 한 걸음마다 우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신을 믿고 작은 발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내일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어제의 나는 지쳐 있었고 실수와 후회로 무거웠다. 하지만 오늘의 나는 그 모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 안는다. 조용히 등을 토닥이고 작은 숨을 고르며 괜찮다 속삭이는 마음. 어제와 오늘이 만나는 순간 나에게 주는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된다. 하루가 뜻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실패와 어제의 고민도 오늘의 한 걸음 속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친 마음을 다독이며 다시 한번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세요. 당신이 걸어온 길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멋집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면 햇살이 방 안으로 스며듭니다. 그 빛은 어제의 피곤함을 감싸 안고 오늘도 괜찮을 거라는 신호처럼 다가옵니다. 따뜻한 커피 한 잔, 가벼운 인사 한마디, 스치는 바람의 향기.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 하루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삶은 우리에게 이미 작은 기쁨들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저 눈을 조금 더 크게 뜨고 마음을 열면 행복은 언제나 곁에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오늘도 당신 곁에 있는 작은 행복을 꼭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이 반짝입니다. 그 작은 빛 하나하나가 마치 조용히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라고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복잡한 생각도 오늘의 피로도 별빛 속에 묻어두면 어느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희미하게 빛나는 꿈을 따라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둠 속을 걸을 때는 한 걸음 내딛는 것도 두렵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니 발을 헛디딜까, 길을 잃을까 걱정이 쌓이지요. 그런데 작은 불빛 하나만 있어도 세상은 달라집니다. 불빛이 모든 길을 밝혀주진 못해도 바로 앞에 한 걸음은 분명히 보여주거든요. 우리의 하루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히 알 수는 없습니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내 선택이 옳을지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희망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의 웃음 한 번이면 내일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딜 용기가 생깁니다.
큰 빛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작은 빛들이 모여 결국 세상을 환하게 비추니까요. 그러니 오늘도 당신의 한 걸음은 충분히 의미 있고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비가 내리던 오후, 우산이 없던 내게 누군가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같이 쓰실래요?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안엔 따뜻한 온기가 담겨 있었다. 그 사람의 이름도 얼굴도 오래 기억나지 않겠지만 그 순간 느꼈던 고마움은 마음 한켠에 오래 남았다. 삶이란 결국 이런 사소한 온기들로 조용히 지탱되는 게 아닐까? 우연한 친절 하나가 하루를 바꾸고 마음을 물들인다. 세상이 조금은 다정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어쩌면 그 한 사람 덕분일지도 모른다. 커피 한 잔의 온기, 창밖 햇살이 내리쬐는 순간 손끝에 스치는 따뜻한 손길. 큰 일이 아니어도 삶 속에 스며드는 작은 기쁨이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다. 확실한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내 곁에 있었다. 바쁜 하루 속에서도 커피 한 잔을 내리고 앉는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잠시 멈춘 듯 고요해진다. 잔을 감싸는 따뜻한 온기가 손끝에서 마음으로 번져오고 머릿속을 가득 채운 생각들이 서서히 김처럼 흩어진다. 지금 이 순간 해야 할 일도 걱정도 모두 잠시 내려놓는다. 한 모금의 커피가 하루를 견디게 해주는 작은 쉼표가 되어준다. 이 짧은 휴식이 있기에 나는 다시 부드럽게 하루를 이어갈 수 있다. 하루가 저물고 노을빛이 하늘을 물들일 때면 마음도 살짝 여유로워집니다. 붉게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오늘의 작은 성취와 웃음을 떠올립니다. 크고 화려한 일은 없었지만 그 속에서 느낀 평온과 행복이 마음을 가득 채웁니다. 노을이 속삭이는 듯합니다. 오늘도 잘 살아냈어. 내일도 괜찮을 거야. 빗줄기가 멎은 뒤 길 위에는 작은 물웅덩이가 남습니다. 그 속에는 하늘이 비치고 흩어진 구름 사이로 스며든 빛이 고요히 흔들립니다. 비는 사라졌지만 그 흔적은 오히려 세상을 더 맑게 닦아놓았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지 않을까요? 어떤 아픔이 지나간 자리에는 새로운 희망이 잔잔히 고여 빛날 수 있습니다. 버스 창가에 앉아 세상을 지나칠 때 하늘은 붉게 물들고 구름은 금빛을 띈다. 잠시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바라보면 이 순간이 내 하루의 한 장면처럼 스며든다. 속도를 잃지 않는 차창 너머로 노을은 말없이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준다.
퇴근길 버스 창가에 앉아 고개를 돌리니 하늘이 서서히 주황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유리창에 비친 내 얼굴 위로 노을이 조용히 내려앉는다. 버스가 멈출 때마다 바람이 흔드는 빛의 그림자들, 그 속에서 문득 하루의 무게가 가볍게 느껴졌다. 누군가는 집으로, 누군가는 아직 먼 길을 가겠지만 이 순간만큼은 모두가 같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노을이 붉게 타오를수록 마음은 이상하게도 편안해졌다. 아무 말 없이 창가에 기대어 오늘을 천천히 흘려보냈다. 창가에 맺힌 빗방울을 바라보다 보면 마음속에도 맑은 여백이 생깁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빗줄기처럼 걱정도 흘러가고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오늘은 그저 빗소리와 함께 잠시 머물러도 괜찮은 하루입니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느끼면 마음도 함께 따뜻해집니다. 바깥 세상은 바쁘게 움직이지만 그 빛은 나만을 위한 잠시의 휴식 같습니다. 커피 한 잔, 책 한 페이지, 그리고 고요히 흐르는 시간. 이 작은 순간들이 쌓이면 하루가 온전히 빛나는 날이 됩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처럼 우리 마음도 늘 단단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기댈 곳을 찾지 못해 휘청거리고 무거운 하루가 어깨를 짓누르기도 하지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조금 늦어도 잠시 멈춰서도 그 또한 나를 지켜내는 길이니까요. 천천히 가도 결국 빛나는 내일에 닿을 수 있습니다. 그리움은 마음 한켠에 조용히 머물다 손끝을 통해 글씨가 되고 종이 위에 내려앉는다. 마음속 말들을 하나하나 담아 편지를 쓰면 멀리 있는 그에게 닿지 않아도 마음은 이미 전해진 듯 부드럽게 따뜻해진다. 그리움이 편지가 되는 순간 사랑은 말없이 이어진다. 오늘 하루 특별한 일은 없었다. 눈부신 사건도 거대한 변화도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스한 햇살, 창가로 스며드는 바람, 커피 한 잔의 여유, 그리고 조용한 숨결 속에서 하루는 충분히 특별했다. 아무 일 없는 하루가 사실은 가장 소중한 선물임을 나는 이렇게 조용히 깨닫는다. 그 평범함 속에서 작은 행복과 마음의 안정을 누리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일지도 모른다.
하늘이 쏟아내는 폭우에 세상이 잠시 숨을 고르는 듯합니다. 거센 빗줄기 사이에서도 나무는 뿌리를 더 깊이 내리고 꽃은 다시 피어날 순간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폭우 같은 시련이 닥쳐와도 그 끝에는 반드시 맑은 하늘이 기다리고 있음을 잊지 마세요. 지친 하루의 끝, 긴 한숨을 내쉬면 몸과 마음이 잠시 내려앉는다. 그 속에서 느껴지는 묘한 따뜻함, 마치 하루의 무게를 스스로 안아주는 듯한 온기. 하루를 마무리하며 맞이하는 이 순간은 조용하지만 가장 진솔한 위로가 된다. 긴 하루를 끝내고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한숨이 흘러나온다. 무겁게 눌린 어깨와 가벼워진 마음이 같은 숨결 속에서 어우러진다. 그 한숨 속에는 오늘의 피로만 있는 것이 아니다. 조금은 안도하는 마음, 작은 위안과 따뜻함이 숨어 있다. 나는 비로소 스스로에게 말한다. 오늘도 잘 버텼어. 밤은 그렇게 조용히 내 마음을 감싸고 내일을 위한 작은 힘을 남겨둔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두드리면 하루가 부드럽게 시작됩니다. 따뜻한 커피잔에서 피어오르는 향기, 스치는 바람의 시원한 기운, 그리고 마음속에 번지는 작은 설렘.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하루를 반짝이게 하니까요. 오늘도 당신의 곁에 숨어 있는 작은 행복을 꼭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창문 너머로 스며드는 햇살은 마치 오늘도 잘 해낼 거야 하고 속삭이는 듯합니다. 때로는 세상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도 햇살은 늘 제자리에 머물며 우리를 비춥니다. 조금 지친 하루라 해도 햇살 한 줌이면 다시 웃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침 햇살이 창문 너머로 스며들 때 세상은 가장 따뜻한 얼굴을 보여준다. 잠시 멈춰 눈을 감으면 어제의 피로와 근심이 햇빛에 녹아 사라지는 듯하다. 길을 걸으면 바람이 살짝 옷자락을 흔들고 가로수 잎새가 서로 부딪히며 작은 박수를 친다. 그 순간 나를 환영하는 건 세상 전체가 아닐까 하는 착각마저 든다. 어쩌면 행복은 멀리 있지 않은지도 모른다. 커피잔 위로 피어오르는 김 친구의 짧은 안부 메시지, 낯선 이의 미소 같은 순간들. 그 작은 기쁨들을 하나하나 주머니 속에 모아두면 하루가 참 근사해진다. 오늘도 그렇게 나에게 건네지는 작은 선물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들고 싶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마음은 빛으로 채워질 테니까.
아침의 첫 빛이 창문을 스치며 방 안에 들어올 때 하루의 시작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구나 생각했다. 눈부시지도 서두르지도 않는 그 빛은 마치 오늘도 괜찮을 거야 하고 속삭이는 듯 했다. 커튼 사이로 번지는 따스한 기운에 마음이 천천히 풀린다. 어제의 피로도 미처 정리하지 못한 생각들도 햇살 한 줄기 아래서 조용히 녹아내린다. 세상은 여전히 분주하겠지만 이 짧은 순간만큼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좋다. 그저 숨 쉬고 느끼고 빛을 맞이하면 충분하다.